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아이즈원은 피에스타 활동을 끝내고 얼마 전 불후의 명곡 출연 이후 공식적으로는 비활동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에게 보내는 인스타 소식, 프라이빗 메일 서비스, 사쿠라와 히토미의 경우 개인 라디오 채널이 있기 때문에 아이즈원의 근황을 조금씩은 파악할 수 있는데요. 이 근황을 종합한 가장 핫한 주제는 동물의 숲입니다. 동물의 숲을 하고 있는 멤버는 사쿠라, 혜원, 예나, 유진, 히토미로 총 5명인데요. 게임을 좋아해서 겜방까지 했던, 아마 이 게임을 가장 먼저 시작했을 사쿠라는 어린 시절 처음으로 한 게임이 동물의 숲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유독 동물의 숲을 좋아하는 듯한 사쿠라는 현재 동물의 숲 게임 안에서 김꾸라 섬을 만들어서 할 거 다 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착장이 딱 사쿠라입니다. 또 기본적으로 집을 얻는 데에 생긴 빚, 그리고 지하까지 집을 확장했고 거의 모든 물고기와 화석을 모았으며 토목공사까지 거의 완성했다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마을 동물 주민들도 모아서 코알라 3인은 가족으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그들의 정원까지 해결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사쿠라는 자신의 섬을 자랑하고 또 함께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에게 게임을 권유한 듯합니다. 아이즈원 멤버로는 혜원, 예나, 유진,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는 게임이란 것을 처음 해본다는 히토미가 합류했고 하가타의 사시하라 리노도 초대해 과일도 주고 돈도 주면서 배웅도 했다고 하는데요. 사시하라 리노는 택시비냐며 사쿠라의 섬을 둘러보면서 엄청 웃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또 사쿠라는 사시하라 리노뿐만 아니라 무라시게 안나, 미즈카미 리미카 등 많은 일본 친구들을 초대해 사쿠라 섬에 만들어진 바위 무대에서 리허설 놀이도 하고 있는데요. 혜원 역시 사쿠라를 따라 뒤늦게 시작하였고 시작할 당시에는 사쿠라의 섬에서 대나무를 베어가는 등 서리를 시도해 예나와 힘을 합친 사쿠라에게 잠자리채로 혼나기도 했지만 이제는 꽤 부자가 된 듯 싶습니다. 혜원은 노기자카의 호리 미오나를 자신의 섬으로 초대했는데요. 사과를 선물 받았다고 합니다. 이어 혜원은 호리 미오나에게 병아리 세트 옷도 주었고 커플 가방도 선물하는 등 동물의 숲 만수르까지는 아니어도 부자의 면모를 뽐내며 함께 논 것 같은데요. 히토미는 게임 음량도 조정할 줄 모를 정도로 게임에 관심이 없었지만 별명인 복숭아로 만든 가구들을 보고 귀여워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다른 멤버들에 비해 시작 단계에 있는 것 같은데요. 동물의 숲 선배들의 도움을 받으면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쿠라는 동물의 숲을 하는 모습을 유튜브로 촬영할 준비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시국, 사회적 거리두기로 겜방 근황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